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남 시작합니다. 전국 17개 광역지자체 가운데 전라남도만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어서 해마다 80만 명이 다른 지역의 상급 병원으로 치료를 받으러 가야 하는 불편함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전남에 의과대학이 들어설 것이라는 결정이 나오면서 지역사회에서는 환영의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남 의대 신설과 관련된 내용 연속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종호 기자입니다.
최근 정부와 민주당이 당정협의회를 열고 공공의료인력 확충을 위한 의대 정원 확충 및 공공의대 설립 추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오는 2022년부터 의료인력을 400명씩 10년 동안 양성하고 의대가 없는 지역에 의과대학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정부 여당에서 15년간 동결된 의대 정원을 확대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2022년부터 10년간 의과대학 신입생을 총 4,000명 늘리고 이 중 3,000명은 지방의 중증 필수 의료 분야에서 의무적으로 종사하는 지역 의사로 선발하며 특히 의과대학이 없는 지역에 별도로 의과대학 신설을 추진하는 정부 계획도 함께 밝혔습니다.
사실상 전남에 의과대학이 들어설 것이라는 발표에 지역에서는 환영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의대 진학을 희망하는 전남의 많은 학생들이 다른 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었지만 의대 유치로 인해 지역 인재의 역외 유출도 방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전라남도 농업인단체연합회와 전남새마을회, 시장군수협의회 등은 성명을 발표하고 전남 의과대학 설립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전라남도는 다른 지역 상급 종합병원으로 치료받으러 다니는 인원이 해마다 80만 명이나 되고 의료비 유출도 1조 3천억 원에 달한다며 의과대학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의과대학 정원 100명 이상을 확보해 동부권과 서부권에 의과대학 병원과 강의 캠퍼스가 들어설 수 있게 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우리 도는 의료 취약지는 많고 의료 수요는 매우 다양하고 높지만은 의과대학이 없어서 도민들께서 상급의 의료 서비스 이용에 많은 불편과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도의 명실상부한 최신 시설의 국립의과대학과 대학병원이 설립되면은 도민들께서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통해서 도민 건강을 높이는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전남 의과대학 설립은 목포대학교와 순천대학교가 오랜 시간 유치를 준비하고 있었던 상황. 인근 다른 지자체도 서로 의과대학 필요성을 주장하면서 지역 갈등과 분열이 우려되고 있는 만큼 최종 후보지에 대한 지역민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전남 도민들의 30년 숙원인 의대 설립이 가시화되면서 이제는 이 의대를 어디에 둘지도 고민해야 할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정치적 판단보다는 의료 수준이 열악한 곳에 들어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의대가 왜 필요한 건지 고정민 기자가 전남 서남권의 상황과 당위성을 살펴봤습니다.
닥터 헬기가 섬에서 발생한 응급 환자를 태워 황급히 목포에 있는 병원으로 향합니다. 생사를 결정짓는 골든타임은 길어야 1시간. 섬이 많은 전남 서남권은 이송시간이 길어 안타깝게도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더구나 화상이나 큰 외상을 입은 환자에겐 고도의 수술이 필수. 촌각을 다툴 만큼 긴박한 상황이지만 전남 서남권엔 상급병원이 없어 광주나 대도시로 이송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불편함이 많죠. 우리가 이제 좀 아파도 조금 크게 아프면 다 광주나 서울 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목포에 의과대학이 있으면 너무너무 좋죠.
유인도의 60%가 몰려있을 정도로 전국에서 섬이 가장 많지만 유일하게 의대가 없는 전남. 최근 전남의 의대 설립이 사실상 확정되자 곳곳에서 환영의 뜻을 내비쳤습니다. 앞서 목포는 교육부의 용역조사를 통해 이미 경제적 타당성이 입증된 지역. 목포대에 의대를 만들어 부속병원까지 운영한다고 가정했을 때 투자한 금액에 비해 얻는 편익이 2배에 가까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대 운영으로 창출되는 일자리 규모도 2만 3천여 명에 달합니다. 특히 목포는 섬과 의료 취약 지역을 아우르고 있는 점도 의대 유치의 당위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남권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해서 노인과 사회적 약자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섬이라 보니 지리적 소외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남권 의대, 목포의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남 서남권에선 9개 시군이 참여하는 의대 유치 추진위원회와 목포대 실무팀이 꾸려져 정부 공모에 대비할 계획입니다. 목포시는 이미 의대 부지도 두 곳을 확보하고 있는 만큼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의과대학 설립을 위해서 옥암지구에 금싸라기 같은 땅을 정말 10여 년 동안 2만 평 이상을 지금 준비해 놓고 있는 상태고요. 힘을 모아서 목포대학의 의과대학이 설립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갈 계획입니다.
다만 전남에선 목포대와 순천대가 의대 유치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 최근엔 의대 정원을 절반씩 나눠 갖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 만큼 소모적인 경쟁보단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고정민입니다.
전남 동부권에서도 의대 유치 열기는 뜨겁습니다. 특히 동부권에는 산단이 밀집돼 있어 산업재해 발생 우려가 큰 만큼 그 필요성이 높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동부권의 분위기를 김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부권에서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순천대는 최근 의대 설립 연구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의대 설립과 병원에 대한 중장기 계획, 설립 타당성, 부지 등을 아우르는 연구 용역입니다. 2012년 만들어진 의대 설립 추진단도 실무진을 보강하는 등 집중적인 업무에 나서고 있습니다. 동부권에 의대가 필요한 대표적인 이유로는 산업단지가 밀집돼 있다는 점이 꼽힙니다. 철강과 화학 등 대규모 산업단지가 몰려 있어 중증 환자 발생률이 높지만 상급병원 의료 서비스 지원은 매우 열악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신 분이 계신데 치료를 받으려고 광양의 병원을 갔더니 진단 자체가 안 된다 그래서 순천을 갔는데 순천에서도 진단하고 나서 치료가 안 된다고 또 이제 광주로 가라 이런 경우가 몇 번 있었거든요. 제 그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을 놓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실제로 최근 3년 동안 여수와 순천, 광양에서 산업재해로 숨지거나 다친 사람이 4천여 명에 달합니다. 해마다 1,000여 명씩 나오고 있습니다. 인구수가 많은 점에서도 동부권이 최적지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동부권 대표 도시인 여수, 순천, 광양 인구만 해도 전남 전체 인구의 40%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제일로 좋지, 제일로 좋아. 지금 환자들이 대부분 여기서 못 해가지고 서울, 광주 쪽으로 많이 가는데 번거로움이 많아. 중간에 하다 또 사고도 생기고.
특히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에 적극 대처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도 강조합니다. 의대 유치를 위해서는 지자체와 해당 대학의 의지, 그리고 성공 가능성이 중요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근 허석 순천시장은 순천대와 협력해 대학병원 건립 부지를 마련하기 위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또 순천시의회도 순천시가 요청할 경우 의대 설립을 위한 부지 확보 등 법적 절차에 속도를 낼 수 있도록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상공회의소 시민단체 등도 적극 지원에 나서면서 전남 동부권의 숙원이었던 의대 유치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전라남도 노인 10명 가운데 1명 이상이 치매 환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령 인구가 늘고 있는 가운데 치매 환자 수도 함께 늘고 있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송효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수는 5,130만여 명, 이 가운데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738만 9천여 명입니다. 전체 인구의 14.4% 수준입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 인구 중 추정 치매 환자는 약 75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인구 100명 가운데 1.4명 이상은 치매란 것입니다. 전국 광역자치단체에서 전남은 치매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전라남도의 65세 이상 추정 치매 환자는 약 4만 7천여 명, 치매 유병률은 11.57%로 전국 최고입니다. 치매 유병률은 노인 인구 100명당 치매 환자 수를 말합니다. 지역별 치매 유병률은 곡성군이 13.4%로 가장 높았고 목포시가 9.5%로 가장 낮았습니다. 노인 인구 10명 가운데 1명 이상이 치매를 앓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15세부터 64세까지 생산 가능한 인구 100명이 돌봐야 하는 치매 노인이 대폭 많아져 국민 치매 부양 부담도 급격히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치매센터가 2018년 말 기준 국내 치매 현황을 담아 발간한 대한민국 치매 현황 2019 자료를 보면 2018년 치매 부양비는 2명, 치매 의존비는 49.6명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 100명이 돌봐야 하는 치매 노인은 2명, 치매 노인 1명을 돌봐야 하는 생산 가능 인구는 49.6명이란 뜻입니다. 치매 인구가 늘면서 치매 부양비는 2030년 4명, 2060년 16.2명으로 대폭 늘고 반대로 치매 의존비는 각각 24.9명, 6.2명으로 크게 감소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현재 치매 부양비가 가장 높은 지역은 전남으로 3.8명에 달했고 전북이 3.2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인구는 줄고 있지만 노령 인구는 늘어나고 있는 지금 치매 인구까지 동반 상승하면서 지역의 고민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송유창입니다.
구두를 신거나 지팡이를 짚고서는 지나갈 수 없는 다리가 있다면 통행이 불편하겠죠. 그런 다리가 순천 동천에 조성되고 있습니다. 휴대전화가 통과될 정도로 철제 구조물 간격이 넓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해당 공사를 진행한 건설업체의 불법 재하도급 문제까지 불거졌습니다. 순천시는 출렁다리 공사 전반에 대한 특별감사와 함께 건설업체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현장 점검 360도 서경 기자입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인근에 조성된 동천 출렁다리입니다. 이달 준공을 앞두고 막바지 공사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이 출렁다리 위를 자세히 살펴봤더니 위험 요인이 쉽게 확인됐습니다. 다리 상판부가 격자형 배수로 시설물인 steel grating으로 시공된 겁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출렁다리 상판부입니다. 다리가 개통되면 시민들이 통행하는 부분인데요. 보시다시피 다리 가장자리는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 하이를 신고는 통행이 어렵습니다. 출렁다리를 직접 통행해봤는데 발 앞쪽에 힘을 주고 걸어봐도 하이힐 뒷굽이 쉽게 파손됩니다. 문제는 출렁다리 바로 밑에 동천이 흐르고 있다는 건데 이 철제 상판부의 구조물 간격이 넓어 휴대전화를 비롯한 소지품을 떨어뜨린다면 바로 동천에 빠뜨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안전한 게 좋죠. 이왕 하면서 애들도 다닐 거고 너무 보이면은 또 위험하기도 하고.
그런 것이 안 하려면 밑에다가 유리를 깔아서 밑에가 다 보이고 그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데도 그런 것으로 해놨잖아요. 유리를 깔아서 높은 데도 그렇게 밑에를 다 보이게끔 해놨잖아요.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 출렁다리를 놓고 순천시 의회에 민원이 접수된 겁니다. 출렁다리 조성공사를 수주한 건설업체가 불법 재하도급을 강행하면서 일감을 수주한 하도급 업체가 공사 대금을 받지 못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순천시의회는 혹시 모를 부실공사 우려에 대비해 집행부에 특별감사를 요구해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봉화산에서 내려올 때 설계도가 변경되지 않고 그대로 내려오다 보니까 우리 동천에는 그 설계가 맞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 부분은 지금 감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혹시 감사가 미흡했을 때 저희 의회 차원에서 행정사무조사권을 발동할 예정입니다.
순천시는 해당 건설업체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관급계약상 재하도급은 명백한 불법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통행 불편 문제에 대해서는 설계상의 문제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개통 전부터 불편 사항이 확인된 만큼 다리 상판부 보행에 어려움이 없도록 추가 보수 공사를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고발과는 별개로 해당 업체에 대한 영업정지나 입찰 제한 등의 행정처분도 함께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불법 하도급으로 인해서 좀 시민들이 좀 혹시 뭐 부실시공이 아니냐 그런 우려까지 발생한 문제가 있어서 저희들은 좀 강력하게 좀 처벌을 좀 하기를 원하고 있고요. 그 사실이 드러난 이제 실질적으로 판결까지 이어져서 불법 사항이 확실하게 법적으로 이제 정리가 되게 되면은 저희 추가적으로 그 부정당 업체 제재라든가 영업 정지 등 추가적으로 더 검토한 부분이 있습니다.
순천 오천지구의 중심 산책로이자 인근의 호남권 최대 규모의 야시장 조성 계획이 추진되고 있는 동천 출렁다리. 통행 불편 문제와 더불어 불법 재하도급 경위가 확인되면서 개통 전부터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현장 점검 360도 서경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남 지역의 초등학생 1000여 명이 읽기에 곤란을 느끼는 등 기초 학습이 부족한 아이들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전남교육청이 맞춤형 전담교사제를 운영하면서 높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학습 부진을 예방하기 위한 기초학력 전담 교사 제도를 운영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문해력 전담교사와 수해력 전담교사로 구성한 초등학교 교사 40명을 22개 시군에 1명 이상씩 배치했습니다. 지난해 1학기 전남 지역 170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기초학력 전담교사의 개별 지도를 진행했으며 1대1 맞춤형 수업이 이어졌습니다.
그 초등학교 입학하자마자 그 아이들이 읽고 쓰고 또 셈하는 이런 능력이 부진해서 그 학교 생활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거나 그 수업을 이제 하는 데 있어서 흥미와 자신감을 잃어버리는 그런 문제들이 되게 심각하게 좀 이렇게 제기가 되었어요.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전문적으로 가르칠 전문 교사, 정규 교사가 필요했고, 교실 수업에서 따라가지 못하는 이 아이들을 좀 개별화 지원하기 위해서 이 전담교사 제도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4개 검사 영역에서 향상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읽기 유창성과 받아쓰기 등에서 수준이 크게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교육청은 2학기 수업 횟수가 늘어날수록 학생들의 문해력 발달이 더 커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가 도움을 주었던 아이들이 1학년과 2학년에서 한글을 읽지 못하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였고요. 올해는 이제 저희가 이제 코로나19 상황으로 3월부터 바로 이제 지원은 하지는 못하였으나 4월 또는 6월부터 지도를 해가지고 짧은 그 기간 동안이었지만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한글을 거의 이렇게 해득하는 그런 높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교육청은 올해 성과를 바탕으로 기초학력 전담 교사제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상대적으로 교육 환경이 열악한 전남 학생의 교육 격차를 줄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병철, 서동용, 김회재, 주철현, 김승남 의원을 중심으로 민주당 소속 의원 152명이 여순사건 특별법을 공동 발의했습니다. 여순사건 특별법안에는 국무총리 소속의 여수 순천 11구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위원회 설치와 치료와 간호가 필요한 희생자 또는 유족에게 의료지원금과 생활지원금 지급, 여순 사건으로 인해 발생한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 배제 등이 담겼습니다. 특히 개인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때 소멸시효를 적용하지 않는 조항을 넣은 점이 특징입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기념재단도 설립할 계획입니다.
전남 동부권 국회의원 5명이 여순사건 특별법을 공동 발의하고 민주당 의원 152명의 지지 서명을 받은 것과 관련해 여수시와 순천시가 즉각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권오봉 여수시장은 여순 사건으로 아픔을 받는 유족들에게는 지난 세월의 아픔을 환하게 비출 촛불과 같은 희망이라며 30만 여수 시민과 함께 환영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허석 순천시장은 여순 사건 피해 유가족을 비롯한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과 시민단체 등 모든 분에게 감사를 전하며 국회 본회의에서 특별법이 통과될 때까지 모두의 노력과 지혜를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남문화재단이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의 공연예술계의 창작활동 지원에 나섭니다. 공연예술 창작 활성화 지원 사업으로 진행되며 오는 8월 10일까지 공모해야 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남 소재 고유 번호증이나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는 연극, 무용, 음악, 전통예술 분야 단체입니다. 선정된 단체에는 최대 5천만 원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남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